전유진, 드디어 미스트롯4 출격? 하반기 대반전의 주인공은 그녀일까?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거대한 파장을 예고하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다. 맑고 순수한 음색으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국민딸이라는 애칭까지 얻은 가수 전유진이 드디어 TV 조선의 간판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4에 참가할 것이라는 관측이 본격화된 것이다. 그동안 수차례 러브콜에도 불구하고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어왔던 그녀의 행보에 업계는 물론 대중의 이목이 일제히 쏠리고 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단단한 내공과 섬세한 감정 표현력은 이미 정평이 나 있었기에 이번 결정이 단순한 오디션 참가를 넘어 트로트 판도의 대격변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벌써부터 방송계는 전유진 효과를 기대하며 들썩이고 있고 팬들은 드디어 진짜 무대에서 유진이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 왔다 며 뜨거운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가요계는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있다. 2025년 하반기 진짜 주인공은 누구인가? 그리고 모두가 한 목소리로 답한다. 전유진. 전유진은 데뷔 이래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청아한 음색과 투명한 이미지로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아왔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선보인 무대는 때론 담백했고 때론 울림이 깊었으며 그 진정성은 고스란히 시청자들의 마음을 적셨다. 유튜브에 올라온 무대 영상마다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녀는 이미 차세대 트로트 퀸이라는 타이틀을 손에 쥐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팬들의 기대는 커졌고 동시에 하나의 물음표도 커져갔다. 왜 전유진은 정작 진짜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대형 오디션 무대에 나서지 않는 걸까? 화려한 수식어 뒤에 가려진 조용한 행보는 때때로 궁금증을 넘어 아쉬움으로 이어졌고 그 아쉬움은 점차 간절함이 되어갔다. 그러던 중 미스트롯4 출연설이 퍼지자마자 팬덤은 즉각 반응했다. 조용했던 물결이 한순간에 소용돌이로 바뀌듯 기다림에 지쳐있던 수많은 팬들이 기쁨과 환호로 뒤덮였다. 한 방송 관계자는 그녀는 그동안 조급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만의 음악을 쌓아왔다 며 이제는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무대 위에서 스스로를 완전히 증명할 수 있는 준비가 된 듯하다 고 평가했다. 이제 모든 시선이 한 사람에게 향한다. 언제나 무대보다 진심을 먼저 내세웠던 소녀. 그 누구보다 순수하게 음악을 사랑했던 그 이름, 전유진. 그녀는 왜 지금 이 시점에서 무대로 돌아오는 걸까? 어쩌면 그 답은 오직 그녀의 무대 위에 있을지도 모른다. 전유진이 미스트롯4의 모습을 드러낸다면 단순한 출연 이상의 파급력을 불러올 것은 분명하다. 그녀의 등장은 그동안 형성되어 온 경쟁 구도를 뿌리째 흔들며 판을 완전히 새롭게 짤 가능성을 열어준다. 기존 참가자들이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무기로 삼고 있었다면 전유진은 실력과 인기, 감성과 전략을 모두 겸비한 독보적 존재로 이 무대를 단숨에 전유진 중심으로 재편할 힘을 가지고 있다.
무대에 서는 순간 그녀가 가진 감정의 결은 노랫말에 생명을 불어넣고 청중의 감정을 이끌어내며 단순한 경연을 공감의 장으로 바꾸어 놓는다. 이는 심사위원단에게는 새로운 평가 기준의 등장을 의미하고 시청자들에게는 매주 예측 불가능한 반전을 기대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 한 음악 프로듀서는 그녀는 단순히 음을 정확하게 소화하는 차원이 아니다. 노래를 이야기처럼 풀어내며 듣는 이의 감정을 자극할 줄 아는 보기 드문 감성형 아티스트라며 만약 본격적으로 경연에 뛰어든다면 매 라운드가 곧 하나의 서사이자 사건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제 무대는 더 이상 공평한 경기장이 아니다. 전유진이 등장하는 순간부터 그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예술과 감동의 경계를 시험하는 공간으로 변하게 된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이름은 다름 아닌 전유진이다. 2025년 상반기 다채로운 신예 스타들이 화제를 모으며 무대를 달궜지만 이제 하반기의 흐름은 전혀 다른 이름으로 재편되고 있다. 바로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전면에 나설 준비를 마친 전유진이다. 그동안 무대를 떠나 있던 시간 동안 그녀는 단순한 공백이 아닌 폭발 직전의 정적처럼 조용히 힘을 비축해온 존재였다. 그리고 이제 그 정적을 깨고 마침내 하반기 대반전 카드로 떠오르며 다시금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 선다. 특히 미스트롯4가 시즌을 거듭하며 고질적인 서사 피로감과 예상 가능한 전개로 비판을 받아온 시점에서 전유진의 등장 소식은 그야말로 판도를 뒤엎을 결정적 변수로 떠올랐다. 그녀 한 사람의 출연이 프로그램 전반의 공기까지 바꿔놓을 수 있다는 기대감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업계 전체에 퍼지고 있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에서는 벌써부터 환호가 이어지고 있다. 드디어 우리 유진이가 제대로 빛날 때가 왔다. 는 감격 어린 외침부터 이번 시즌은 유진이가 다 씹어먹을 듯 이라는 자신감 어린 예측, 그리고 이제는 진짜 트로트 퀸 자리까지 노려야지 라는 포부까지 그녀의 한 걸음이 수많은 기대를 몰고 온다. 모든 것이 반복처럼 느껴지던 오디션 판도 속에서 전유진이라는 변수는 유일하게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을 예고한다. 올 하반기 가장 극적인 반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이미 많은 이들이 마음속으로 그 이름을 외치고 있다. 바로 전유진. 무수한 소문과 추측 속에서도 끝내 침묵을 지켜오던 전유진이 최근 한 인터뷰에서 드디어 입을 열었다. 단 한마디. 하지만 그 안에는 더 많은 이야기와 감정이 담겨 있었다. 올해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 무대 위에서 제 진심을 모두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피하지 않겠다. 담담하게 내뱉은 이 말 한 줄은 마치 조용히 떨어지는 물방울 하나가 거대한 파문을 만들어내듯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흔들어 놓았다. 그녀의 발언은 단순한 바람이나 각오 이상의 무게를 지녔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러난 내면의 결심이었고 동시에 무언의 메시지였다. 이제는 피하지 않겠다는 그동안 쌓아온 모든 준비와 용기를 꺼내겠다는 선언. 팬들은 이 짧지만 강렬한 문장을 곱씹으며 사실상 미스트롯4 참가를 암시한 것이 아니냐는 해석을 내놓기 시작했다. 그동안 말보다 음악으로 이야기해온 그녀였기에 이 한마디는 오히려 더 큰 울림으로 다가왔다. 스포트라이트보다 무대의 진심을 중시해온 전유진답게 이번에도 말은 적었지만 그 여운은 깊고 길었다. 누군가는 단순한 인터뷰로 치부할 수 있었지만 팬들은 안다. 이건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고 긴 침묵 뒤에 드러난 결심이었다. 이제 대중은 묻는다. 그녀가 선택한 진짜 도전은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그 무대에서 우리는 또 어떤 전유진을 만나게 될까? 그 모든 답은 아직 무대 위에 남아있다. 다만 분명한 건 그녀의 한마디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다는 것이다. 전유진의 미스트롯4 출연 여부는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그녀를 둘러싼 기대와 관심은 이미 현실을 앞서가고 있다. 단순한 출연 가능성만으로도 이처럼 방송가와 음악계, 대중의 시선이 일제히 집중되는 인물은 흔치 않다. 이는 곧 그녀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이미 한 장르를 대표할 수 있는 존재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하는 대목이기도 하다. 만약 전유진이 진짜로 무대에 선다면 그것은 단순한 도전이 아닌 트로트 신의 판도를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서막이 될 것이다. 경쟁자들의 구도는 새롭게 짜일 것이고 프로그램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뀔 것이며 시청자들은 매주 그녀의 무대를 기다리는 새로운 이유를 갖게 될 것이다. 그녀의 한 소절, 그녀의 한 걸음, 그녀의 한 눈빛이 무대를 감싸는 그 순간 오디션은 더 이상 경쟁이 아닌 예술이 된다. 이제 2025년 하반기 수많은 이름들이 스포트라이트를 꿈꾸고 있지만 그 불빛을 가장 강렬하게 끌어당기고 있는 단 하나의 이름, 바로 전유진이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눈과 귀는 그 이름이 무대 위에서 다시 태어나는 찰나를 숨죽여 기다리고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